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십이 장 구 절입니다. 키워드는 아브람, 부르심, 순종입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아멘. 셈의 족보는 아브라함에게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한 긴 역사가 시작됩니다. 데라가 식구들을 데리고 갈대아 우르를 떠납니다. 데라는 하란에서 죽고 아브라함이 나머지 가족을 데리고 이동합니다. 이야기의 무게중심이 아브라함에게로 넘어갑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미 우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일은 순서상으로 먼저 있었던 일이고 부르신 일을 더 자세히 다루기 위해서 십일 장이 끝나고 십이 장에 따로 언급이 되는 겁니다. 그 부르심을 보면 명령이 하나 있고 약속들이 잔뜩 있습니다. 명령은 떠나라는 것입니다. 약속을 믿고 떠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익숙한 곳, 그러나 죄가 많은 곳, 편안한 곳, 그러나 신앙을 지키기 힘든 곳, 그곳을 떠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이 부르신 곳을 향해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을 따라서 길을 떠나라고 말씀합니다. 죄의 자리를 떠나 부르신 뜻을 쫓아가라고 말씀하죠.
아브라함을 향한 부르심에는 약속이 있습니다. 큰 민족, 복, 이름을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복을 받기도 하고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에게 속한 모든 가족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 아브라함이 해야 될 것은 한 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하여 떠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들은 사람들이 바벨에서 자기 힘으로 얻고자 했던 것들입니다. 그들은 자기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려고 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것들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을 크게 만들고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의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십니다. 그를 복으로 만드시겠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복 주시길 원하는 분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이와 같이 하나님 백성을 축복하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들을 자기 힘으로 자기 방식으로 하나님 밖에서 하나님을 배제하고 얻고자 하는 것을 막으십니다. 한편 믿음으로 순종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방식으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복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는 얼마나 많은 내가가 나오는지 모릅니다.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복을 내리고 내가 저주하리니 내가 내가 내가. 하나님이 주체입니다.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것, 그리고 자기 백성의 순종입니다. 우린 이전에 바벨의 사람들과 같이 죄 안에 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복된 삶을 시작하여 그 자리를 떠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주께 순종하는 우리를 통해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을 이 땅에 이루십니다. 그래서 조병수 교수님은 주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해설하면서 신자는 하늘과 땅을 엮는 사람들이라 하였습니다. 주의 뜻을 계속해서 배우고 알아가면서 믿음으로 순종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며 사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참된 복의 통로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멸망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불러 세우셔서 복된 생명의 길로 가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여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